책 읽기좋은날 북쌤입니다. 당신의 시그니처는 무엇입니까? 하고 첫 시간에 함께 이야기를 나눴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을 가질 건데요. 북쌤 하면 떠오르는 시그니처 머리 있죠. 이 대 팔 느낌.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느낌이라 좀 어색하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을 빨리 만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할게요. 불안한 당신, 당신은 정상입니다. 이 문구만 읽었는데도요. 불안한 나 정상이야? 이 마음이 되게 위로가 되는 그런 문장이었어요. 우리는 실제로 변화의 물결 속에 있고 가까운 미래에 더 커다란 변화의 물결을 경험할 예정이다. 변화는 그 자체로 좋고 나쁨의 의미가 포함되지 않고 중립적이다. 그리고 변화는 아무도 경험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예측 불가능하고 모호하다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불안을 느낀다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지극히 정상적이고 당연한 반응일 수 있다. 오히려 그 변화 속에서 자신이 기대하는 결과를 만들어 잘해내고 싶은 사람들이 더 불안감을 느낄 수도 있다. 현재 일을 하면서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기계에 대체되지 않고 내 일을 계속 잘하고 싶어 한다는 뜻이기도 한다. 그러므로 불안한 마음이 잘하고 싶은 마음에서 나왔는지 아니면 다른 특정한 이유에서인지 먼저 들여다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다. 불안한 마음의 본질을 이해했다면 여기에 그치지 말고 불안을 잘 다루는 게 중요하다. 대다수가 불안함을 느끼지만 나는 불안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지 먼저 생각해보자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돈과 스펙보다 심리 자산이 중요한 시대. 이천십칠 년 가을, 미국 유학 생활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 보니 발빠른 기술의 변화와 함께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대한 욕구가 그 어느 나라보다 역동적으로 끓어오르고 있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청년 취업난과 일자리 문제가 심각했다. 대학생들을 상담하다 보면 아, 이번 생은 망했다는 말을 심심찮게 들을 수 있었다. 자신은 흙수저 집안에서 태어나 취업도 출세도 힘들어 이번 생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거라는 거였다. 부모의 경제력이나 부동산 같은 물질적인 자산이 너무 강조되는 사회적 분위기로 인해 상대적으로 박탈감과 무기력을, 무기력을 느끼는 청년이 많았다. 이들은 일자리를 찾거나 주도적으로 일을 시작해 보기도 전에 이미 패배주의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런 생각은 내가 관찰하고 만난 대학생들만의 생각은 아닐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인터뷰한 열두 명, 열두 명의 리더를 비롯하여 봉준호 감독, 김연아 선수 등 자신만의 시그니처로 압도적인 성공을 이룬 사람들을 보면 눈에 보이는 자산보다도 심리 자산이 풍부한 것이 공통적이었다. 위로되죠. 정말 눈에 보이는 자산만 풍족할 수 있다면 어쩌면 아, 나는 정말 이십 대들이 말한 이번 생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심리 자산이 풍족한 게 그분들의 공통점이었었대요. 그래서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산이라고 하면 주택, 채권, 주식, 적금 등의 경제적 자산을 떠올린다. 경제적 자산을 잘 유지하도록 관리해주는 자산관리사라는 직업도 있을 정도로 자산이 가진 경제적인 개념이 더 익숙하다. 그러나 자산의 의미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개인이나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경제적 가치가 있는 유형, 무형의 재산을 뜻한다. 여기에서 핵심어가 경제적 가치, 그리고 유형. 근데 유형만 있는 게 아니라 무형 재산이래요. 경제적 자산만이 아니라 경제적 가치가 있는 모든 것을 자산이라고 할 수 있다는 뜻이다. 더욱이 시대적 흐름과 요구에 따라 자산의 개념은 더욱 확장되고 있다. 시대 변화에 따른 자산의 유형을 알아보자. 네 가지로 자산의 유형을 알아봤거든요. 여기 써있거든요. 첫 번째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자산인 전통적 경제적 자산이 있다. 전통적 경제적 자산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에 관한 것이다. 여기에는 집, 자동차, 회사, 공장, 현금 및 채권 등이 해당한다. 소유, 소유, 소유가 핵심 키워드래요. 소유권에 대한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 두 번째는 지적 자산이다. 지적 자산은 무엇을 아는가, 무엇을 아는가에 관한 것으로 경험이나 교육을 통해 얻은 기술이나 지식, 다양한 아이디어까지 포함한다. 아는 것, 즉 지식, 지식이 핵심 키워드이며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나 교육기회 같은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 세 번째로는 사회적 자산으로 누구를 아는가에 관한 것이다. 이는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는지를 나타낸다. 경제적 자산처럼 객관적인 정량 지표로 측정하는 것은 어렵지만 여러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이미 사회적 자산이 가진 힘을 이해하고 있다. 누구가 핵심 키워드. Whom, 누구, 핵심 키워드. 네트워킹, 다양한 사람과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친밀한 관계, 동료, 상사와 멘토 등이 여기에 해당, 해당된다.
마지막 네 번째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자산은 바로 심리적 자산이다. 심리적 자산은 당신은 누구인가에 관한 것이다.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답은 다소 철학적인 개념이지만 주로 타고났거나 개발된 자신의 심리적 강점이나 특성, 상태 등을 포함한다. 핵심 키워드는요, 존재입니다. 존재. 존재가 핵심 키워드이며 자기 효능감, 자신감, 낙관성, 자아 탄력성 등이 여기에 해당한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좀 메모도 좀 많이 했고요. 여기다가 줄도 좀 많이 치고 동그라미도 좀 많이 쳤어요. 우연한 기회를 만드는 다섯 가지 방법. 계획된 우연을 만들기 위해서는 불확실한 현실에 대한 호기심과 낙관성, 융통성, 인내심, 위험을 감수하는 자세까지 다섯 가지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다섯 가지 요소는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우연한 일들을 뜻하지 않은 행운이나 기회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 첫 번째로 설명할 요소는 호기심이다. 주변에서 일상적으로 혹은 계획하지 않았는데 일어나는 사건에 대해 호기심을 갖는 자세가 필요하다. 호기심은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다. 호기심을 가지면 새로운 기회를 마주했을 때 열린 마음으로 탐색하게 되고 다양한 기회와 운을 만들어낼 수 있다. 두 번째, 낙관성은 새로운 기회나 사건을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는 걸 의미한다. 같은 기회나 사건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면 신기하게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진다. 반대로 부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면 부정적인 사건으로 이어질 확률이 크다. 그만큼 관점의 차이는 이렇게 판도를 바꿀 정도로 강력하다. 실제로 성공한 열두 명을 인터뷰했을 때 인상 깊었던 것이 미래를 우려나 걱정의 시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기회의 순간으로 바라본다는 점이었다. 세 번째, 융통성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상황에 맞는 적절한 태도를 갖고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술을 말한다. 무슨 일이든 하다 보면 장애물이 나타나고 여러분들이 지금 루키님들이 아, 내 앞에 지금 장애물이 있어. 그건 무슨 일을 하고 계시다는 뜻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장애물도 나타나지 않아요.
무슨 일이든 하다 보면 장애물이 나타나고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생긴다. 비록 계획하지는 않았지만 뜻밖의 상황에 적절하게 대처하는 유연한 태도. 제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또 하나가 태도거든요. 모든 것은 자세, 태도에 달려있다. 그래서 뜻밖의 상황에 적절하게 대처하는 유연한 태도는 우연을 내 편으로 만들어준다. 네 번째 요소는 불확실성에 대한 인내심이다. 모호한 현실의 상황에서도 끈기를 가지고 노력을 지속하는 것이다. 시그니처를 만들어낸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어려움이 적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중요한 거 아시죠? 제 표정 보면 성공을 이끌어내신 분들은요, 상대적으로 어려움이 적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어려움에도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한 사람들이었다. 정말 중요해서 두 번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위험을 감수하는 자세다. 쉽지 않지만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매우 필요한 자세다. 불확실한 결과에 대해 위험을 감수하고 한번 해보는 것이 작은 사건도 큰 행운으로 만드는 능력이다. 불확실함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을 믿고 행동으로 옮기는 자세가 무엇보다 필요하다. 위험을 감수할 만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이 선택이 나에게 얼마나 가치 있는지, 이 선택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얼마나 후회할 것인지 생각해보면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된다. 이 다섯 가지 요소들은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매우 유용한 자질이다. 미래의 일은 전문가들조차 예측하기 어렵다. 어느 누구도 정답을 제시할 수 없는 불확실성 속에서는 스스로 기회를 창출하고 만들어가는 힘이 무엇보다 중요한 능력이 된다. 아주 작은 행동들이 큰 기회와 행운을 불러오는 계획된 우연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오늘 제가 시그니처가 마지막 시간이다 보니까 제가 읽으면서 정말 중요했다고 생각되는 내용들을 오늘은 좀 많이 알려드릴 겁니다. 실패는 나를 성장시키는 하나의 경험일 뿐. 심층 인터뷰에 참여한 열두 명, 그리고 현재 새롭게 자신만의 길을 성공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들은 실패를 대하는 태도에서 공통점을 보였다. 참 태도라는 말, 자세라는 말 참 많이 나옵니다. 바로 실패를 배움을 얻는 하나의 경험으로 인식하는 것이다. 농가에서 버려지는 젖소의 초유로 화장품을 만든다는 아이디어로 팜스킨을 만들어 이끌고 있는 곽태일 대표는 창업을 한 뒤 매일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한다고 말한다.
매일이 실패의 연속이고 그걸 바탕으로 다시 시도하는 과정을 거치는 중이에요. 단지 그 과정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는 점이 지금까지 저희가 성장하고 존재하는 이유죠. 스타일웨어 윤자영 대표 역시 기업이 문을 여는 순간은 실패한 순간이 아니라도 도전을 포기하는 순간이에요 라고 말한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적은 실패 그 자체가 아니라 실패의 낙담, 잠깐만요. 실패에 낙담하고 포기하는 태도라고 그녀는 덧붙였다. 한국인으로서 엘에이 유명 할리우드 배우들도 애용하는 화장품을 만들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글로우 레시피의 사라리 대표는 사업을 시작하면 생각지도 못한 사건, 사고들의 연속이라고 말한다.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모르는 처음 겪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데 해결책을 주는 사람이 없어서 막막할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 모르는 일의 연속이고 그걸 풀어나가야 하는 과정이 반복되는데 그 과정에서 나는 이걸 왜 몰랐지? 하면서 낙심하면 정말 우울한 인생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어려움에 닥쳤을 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데 집중해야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성공 경험을 통해서도 배우지만 실패 경험을 통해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다양한 모바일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공하고 있는 토스의 이승건 대표도 토스를 창업하기 전 여덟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고 한다. 그 실패의 경험을 통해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만들어야 한다는 걸 배웠다. 다양한 실패의 경험이 지금의 토스를 만든 큰 자산이 되었다고 말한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좌절과 실패의 경험이 결코 자신을 멈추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실패를 너무 가볍게 받아들여도 안 되겠지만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도 없다. 좌절한 상태에 머무르지 않고 실패를 통해 무엇을 배웠는지에 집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벤처 투자자들 역시 투자를 결정할 때 해당 기업이 똑똑한 실패를 경험한 적이 있는지를 평가한다. 저는 여기다 똑똑한 실패에다가 이렇게 네모를 해놓고 별표를 쳤습니다. 똑똑한 성공이 아니고요. 똑똑한 실패를 경험한 거에 대해서 평가한대요. 많은 투자자들이 실패의 경험을 통해 창업자가 어떻게 대처하고 무엇을 배웠는지를 중요하게 본다고 말한다. 크고 작은 실패가 반복될 수밖에 없는 냉혹한 사업의 세계에서 실패를 성장의 발판 삼아 성공으로 가는 동력으로 바꿀 수 있는지 보기 위해서다. 누가요? 벤처 투자자분들이요.
스키를 처음 배울 때도 강사가 가장 먼저 알려주는 것이 바로 넘어지는 기술이다. 제대로 넘어지고 또 일어날 수 있어야 코스의 난이도를 이렇게 점점점 높여가며 진정으로 스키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 무언가를 배운다는 말 안에는 넘어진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다. 어린 시절 걸음마를 배울 때도 우리는 이미 수백 번 넘어지지 않았던가? 그러니 일을 할 때도 넘어지는 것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자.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에 집중하게 되면 비로소 스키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듯이 우리도 일 자체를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실패를 다루는 세 가지 기술. 실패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태도 역시 훈련이나 교육을 통해 개선할 수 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받은 교육이나 평가를 되돌아보면 과정 중심이라기보다 결과 중심의 시스템이 주를 이루었다. 그래서 잘하는 것, 실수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믿게 되었다. 실수하지 않으려면 안전하게 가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었다. 이런 메시지는 의식적으로 또 무의식적으로 우리 머릿속에 깊게 자리 잡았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패를 경험으로 바라보는 태도를 키울 수 있을까 하고 세 가지 기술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첫째, 실패와 나 자신을 동일시하지 말고 분리해야 한다. 실패한 뒤 크게 좌절하는 사람들을 보면 실패를 업무에 대한 실패로 여기지 않고 내 자신, 내가 실패한 거라고 확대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 심하게는 스스로를 루저로 인식하기도 한다. 실패는 업무에 한해서 일이 잘 안 풀린 것일 뿐 업무가 실패했다고 당신이 실패자는 아니다. 둘째, 자기 자신을 실패와 분리할 수 있는 심리적 거리감이 생겼다면 실패 자체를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분석하는 힘을 길러야 한다. 그래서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제삼자, 관찰자의 눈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객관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 내용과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실패를 하나의 현상으로 바라보고 실패의 원인을 다양한 각도에서 파악해보자. 실패의 원인은 내가 한 일이나 행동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지만 외부의 환경적인 요인 때문일 수도 있다. 셋째, 실패의 원인을 분석한 결과 그 원인이 통제할 수 있는 요소였다면 비슷한 일이 또다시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통제하여 실패를 줄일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적용해야 한다.
과거 산업화 시대에는 반복적인 일이 많아서 실수 없이 정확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이 중요했다. 하지만 미래의 일이란 익숙한 사람은 없고 누구에게나 예측 불가능하다. 롯데그룹의 신동빈 회장도 이천십구 년 신년사를 통해 빠른 실패, 빠르게 실패, 빠른 실패를 강조하며 성공보다는 빠른 실패를 독려하는 조직이 돼야 한다고 말했다. 또한 비록 실패를 했더라도 남들이 하지 않은 일을 먼저 경험했다는 것 자체가 큰 경쟁력이 될 거라고 말했다. 어떠한 실패도, 어떠한 실패도 없이, 다시요. 어떠한 실패도 없이 한 번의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거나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나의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학습하고 미래의 경쟁력으로 삼아야 한다. 실패를 경험했을 때 실패 그 자체보다 이 경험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웠지에 초점을 맞추면 다음에는 다르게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도전할 수 있다. 즉, 실패를 경험으로 여기게 되면 내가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접근해서 성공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 여기까지인데요. 어, 하나가 더 남아있네요. 열정. 어, 지금, 네. 하나만 더 해드리고 마무리 해드리도록 할게요. 열정을 확인하며 앞으로 나아가라. 불확실한, 불확실한 시대에 그릿을 키우며 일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우리가 그릿이라는 책도 굉장히 유명했죠. 정확히 안내해드리면 그릿이란 성공을 이끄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는 끈기와 열정을 말한다. 또 포기하지 않는 힘, 이렇게도 표현을 하죠. 불확실한 시대에 그, 그릿을 키우며 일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일단 내가 열정을 쏟을 수 있는 분야의 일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앞서 소개한 스타일 쉐어의 <laughs> 소개한 스타일 쉐어. 오늘 길게 읽었더니 발음이 좀 꼬이네요. 앞서 소개한 스타일쉐어의 윤자영 대표도 창업을 하려면 그 누구보다 애정을 갖고 잘할 수 있는 아이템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한다. 어떤 특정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거나 더 나은 무언가를 만들고 싶다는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어야 한다. 열정은 일의 몰입과 끈기를 부여하지만 또 이 열정으로 인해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좌절과 실패를 만나게 될 수밖에 없다. 계속된 좌절로 불안에 포기하고 싶을 때에는 아래 네 가지 지침을 기억해보자. 제가 이 네 가지 지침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조금 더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하자. 이는 실제 인지행동 치료에서 긍정적인 자기 대화라고도 한다. 이 방법은 실제로 불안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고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극복할 수 있는 끈기를 높여준다. 그러므로 스스로 긍정적인 말을 해주거나 직접 써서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는 것이 도움이 된다. 저는 저의 긍정적인 거 붙여놓았었어요. 카톡에도 써놓기도 하고 뭐였냐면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버텨라. 여러분들도 그런 문장이 있다면 이렇게 써놓고 눈앞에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옆에 든든한 지원군을 두자. 포기하고 싶은 순간 연락해서 힘을 얻을 수 있는 지원군이 누구인지 생각해보자. 지원군 지도를 작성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 나 역시 학교에서 일하면서 틈틈이 주말이나 저녁 시간을 이용해 책을 집필해야 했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많았다. 그럴 때마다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을 비롯해 지인들, 출판사 분들에게도 응원과 지지를 요청했으며 그것은 큰 힘이 되었다. 지원군을 가까이 두고 힘들 때 심리적 도움을 요청해보자. 세 번째, 단기적인 계획에 집중하자. 일, 일이 힘들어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오히려 단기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예를 들어 삼 개월만 일단 해보고 다시 결정하자고 생각하는 것이다. 계단을 오를 때 너무 높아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때 내 앞에 있는 계단 하나하나 집중하며 걷다 보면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다. 마지막 네 번째, 초심을 적어보자. 정말이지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럴 때는 내가 이 일을 왜 하려고 했는지, 이 일을 통해 추구하려는 본질적인 가치가 무엇이었는지 적어보자. 내가 추구하는 가치와 방향에 맞게 제대로 가고 있다면 잠시 쉬더라도 멈추지는 말자. 너무 도움이 많이 되셨죠? 시그니처. 가장 확실한 자산은 내 안에 있다. 불안하게 일할 것인가? 대체 불가능한 나로 일하며 성장할 것인가? 시그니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